동해안 지역 출생률을 높이고 산모 부담을 줄이기 위해 속초의료원 내분만 산부인과가 개설됐지만 이용률이 저조합니다. 이용률을 높이기 위해 공공산후조리원 조성이 요구되지만 예산 확보 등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영월과 고성에 이어 인제 양돈 농가에서까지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해 지역사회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추가 확산을 막기 위한 강원도 방역대책 등을 이슈앤피플에서 살펴봅니다.
강원도 청사가 준공된 지 육십사 년이 지나면서 붕괴 우려 등이 제기돼 신축 필요성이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신축 장소와 수천억 원의 재원 확보 방안 등은 언급되지 않아 차기 도전 과제로 넘어갈 전망입니다.
송기헌 국회의원이 정비구역도 화재 경계지구 지정 대상에 포함돼야 한다는 소방기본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강원뉴스입니다.
지난해 시월 속초의료원에 분만산부인과가 개설됐습니다. 분만산부인과가 없던 설악권 등 영동 지역 출생률을 높이기 위해서인데요.
개설 십 개월이 지나도록 해당 산부인과는 주민들에게 외면받고 있고 지역 산모들은 인근 대도시로 원정 출산을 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어찌된 영문인지 박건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설악권에서 유일하게 분만이 가능했던 속초의 한 산부인과. 지난해 초까지 속초 지역 출생아의 칠십 퍼센트가 이곳에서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천십구 년 한 산모가 출산 후 숨지는 사고가 발생하면서 분만실은 문을 닫았습니다. 속초시는 지역 출생률을 높이고 산모의 출산 부담을 줄이기 위해 속초의료원과 협의해 지난해 시월 분만산부인과를 개설했습니다. 속초의료원 분만산부인과는 강원도와 속초시, 인제, 고성, 양양군이 경비를 분담하기로 하고 개설됐으며 전문의 두 명과 간호사 여덟 명 등이 투입돼 운영되고 있습니다. 당초에는 속초뿐 아니라 동해안 지역 산모들의 이용이 많을 것으로 기대됐습니다. 하지만 십 개월이 지나도록 지역 산모들의 대도시 원정 출산은 여전한 상황입니다.
조금 안정되고 어, 산후조리원도 같이 돼서 같이 관리받을 수 있는 곳에 갈 수밖에 없는 <laughs> 입장이라 사실 속초에 오신 의사분이 있어도 산모들은 다 강릉에서 출산하셨거든요. 속초에서 한 분이 주변에도 없을 뿐더러 저도 지금 강릉 알아보고 있는 중이에요.
실제로 지난해 시월 속초의료원 산부인과 개설 이후 속초 지역 출생아 삼백이십 명 가운데 이곳에서 태어난 신생아는 서른두 명으로 십 퍼센트뿐입니다. 인근 지역 신생아까지 합해도 전체 마흔네 명에 불과한 상황.
적지 않은 예산이 지연되므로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개선해 나가야 할 것이고 함께 있어야 할 공공산후조리원 설치도 시급하다 보여집니다.
산부인과 운영 효과를 높이기 위해 공공산후조리원 설치가 필요하다는 여론이 높아짐에 따라 속초시도 속초의료원 유휴부지에 산후조리원 건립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건립 금액은 삼십억 원으로 추산되지만 국비 지원 등 예산 확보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심화되고 있는 지역 인구 감소와 출생률 하락, 경제 논리를 떠나 지역의 돌봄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정책적 지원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건상입니다.
준공된 지 육십사 년이 지나 좁고 노후화된 강원도 청사 신축에 대한 타당성이 확인됐습니다. 강원도는 도청사 신축 타당성 조사와 기본계획 수립 용역 결과를 발표하고 정밀안전 진단 결과와 내진 성능 평가에서 붕괴 우려 등이 진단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도민 천오백여 명을 대상으로 한 신축 인식 조사에서도 찬성이 칠십 퍼센트를 넘었다며 신축 필요성이 인정됐다고 강조했습니다. 청사 신축 사업비는 삼천팔십구억 원 정도이며 적정 규모는 연면적 십일만 제곱미터에 지하 삼 층, 지상 육 층 정도로 제시됐습니다. 하지만 청사 신축 장소와 재원 조달 방안 등에 대해서는 뚜렷한 결론을 내리지 못해 사업 자체가 중장기 과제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이십일 강원 일자리 박람회가 이십삼 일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동시 개막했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다음 달 십칠 일까지 사 주간 진행되며 모두 백이십일 개 기업과 기관이 참여해 오백십육 명을 신규 채용합니다. 온라인 박람회는 강원도 일자리 통합 플랫폼 강원 일자리 정보망에서 채용 설명회, 온라인 화상 면접, 취업 역량 진단, 에이아이 면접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됩니다. 오프라인 박람회는 다음 달 이 일 원주를 시작으로 춘천, 강릉, 홍천 등 네 개 지역을 순회하며 잇따라 열립니다. 더불어민주당 송기헌 국회의원이 재개발구역 화재 예방과 입주민 보호를 위해 소방기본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송 의원은 화재 발생 위험 등이 우려되는 지역은 시도지사가 화재 경계지구로 지정할 수 있지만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예정된 정비구역은 화재 경계지구로 관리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송 의원은 개정안을 통해 정비구역도 화재 경계지구 지정 대상에 포함해 주민 생명과 재산을 보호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지난 일월 재개발을 앞둔 원주 주택 밀집지에서 화재가 발생해 주택이 전소하고 다섯 명의 사상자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최근 영월과 고성에 이어 인제 양돈 농가에서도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해 농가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강원도에서는 추가 확산을 막기 위한 방역 대책을 강화하고 나섰는데요. 강원도 동물방역과 정행준 방역정책 담당과 이야기 나눠보죠. 담당님 반갑습니다. 최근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인해 도내 양돈농가 불안이 확산되고 있죠. 먼저 이 아프리카 돼지열병이라는 게 어떤 질병인지 설명해 주실까요?
예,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이제 바이러스에 의한 돼지 전염병으로 그 일반 사육돼지나 야생 멧돼지에서 발생합니다. 증상은 모든 연령의 돼지가 감염될 수 있고, 급성으로 왔을 때는 이제 갑자기 아무 증상 없이 죽는 경우도 있고, 높은 열, 뭐 사료 섭취 감소, 그다음에 돼지 피부나 장기에 충출혈이 나타날 수 있고, 구토, 뭐 임신돼지의 경우 유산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바이러스 특징은 접촉 감염입니다. 그래서 공기, 바람 등으로는 전파되지 않아서 전파 속도는 좀 늦지만은 한 번 오염되면 야외에서 오랫동안 생존하고 외부 환경이 강합니다. 그리고 이 질병이 무서운 이유는 감염된 돼지는 거의 백 퍼센트 가까운 높은 폐사율을 보이고 아직까지 유효한 백신 치료제가 개발이 안 돼 있어서 그 치료의 치료나 그 예방에 어려움이 있고, 그다음에 야생 멧돼지 감염이 순환하는 경우에는 박멸이 어렵다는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예, 앞서 영월과 고성, 인제 지역에서 발생을 했다고 언급을 해주셨는데 발생 현황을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작년 시월 팔일 이제 화천에서 두 농가가 발생했고, 올해 오월 사일 영월 흑돼지 농장에서 발생했는데 삼 개월 만에 이제 고성 농장에서 발생했고, 또 팔 일 만에 인제 농장에서 발생했습니다. 고성 발생 농가는 그 한 이천사백 두 사육하는 농가인데 팔월 칠일 어미돼지 세 마리가 갑자기 폐사해서 병성감정을 의뢰하였고, 그리고 이제 동물위생 시험소에서 부검 과정 중에서 그 아프리카 돼지열병 의심이 소견이 발견돼서 시료 채취하고 정밀 검사를 실시한 결과 양성으로 판정되었습니다. 인제 발생 농가는 한 천팔백여 두 사육하는 농장인데 고성 발생 역학 관련으로 이 차 그 정밀 검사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 정밀 검사 과정에서 양성 개체가 발견된 사례입니다.
네, 도 차원에서도 추가 확산을 막기 위해 방역 대책을 강화하고 있죠. 어떤 대책들이 있습니까?
예, 발생 농장 이 호에 사천백팔십팔 두를 모두 살처분하고 매몰 또 잔존물 처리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돼지열병 위험주의보를 도내 전역에 발령하여서 양돈 농가의 경각심 강화하고 방역 홍보를 실시하고 있고요. 발생 시군 돼지 이동, 그다음에 분뇨 반출입을 모두 금지하였고, 그다음에 질병 차단을 위해서 농장 내 차량 진입을 제한하고 방역시설 설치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발생 지역 십 킬로미터 방역대 돼지 사육 농가 및 그다음에 역학 관련 농가에 대해서는 이동 제한, 소독, 질병 감염 여부 조사 등 추가 확산 방지를 위해서 방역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도내 전 농가는 정밀 검사를 실시 중인데요. 이 차까지 검사했고 삼 차 진행 중인데 현재는 이상이 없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야생 멧돼지 검출 지역에 대해서 양돈 농장 차단 방역 실태를 점검하고 있고, 그다음에 야생 멧돼지 그 폐사체 수색, 그다음에 살아있는 개체 포획도 강화하고 있고, 기존에 설치한 그 광학용 울타리 등에 대한 그 점검과 보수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살처분 가축에 대해서는 그 관련 법과 고시에 따라서 살처분 당일 전국 시세 평균으로 보상을 해드리고요. 이십칠 할 때까지 많지는 않지만은 생계안정자금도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텐데 끝으로 당부의 말씀 있으십니까?
현재 도내 열두 개 시군 구백이십사 두에서 야생 멧돼지 에이에스에프가 발생하여서 또 멧돼지 발생도 계속 증가하고 있어서 상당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또 발생 농장 매우 가까이서 그 발생, 저기 야생 멧돼지가 발생한 사례도 있기 때문에 농가에서는 그 축사 밖은 바이러스에 오염되어 있다고 생각하시고 외부인 차량 출입 통제, 그다음에 야생조수 차단을 위한 그 농장 울타리, 퇴비장 그물막, 그다음에 축사 내부 매일 청소 소독 등을 실시하셔야 됩니다. 축사에 들어가시기 전에는 방역복, 장화 갈아 신기, 손 씻기 등 기본 차단 방역 수칙을 반드시 준수해 주실 것을 거듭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만일에 사육돼지, 특히 모돈에서 폐사 등 뭐 이상 증상이 발견되시면 즉시 방역당국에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원도 동물방역과 정행준 방역정책 담당이었습니다.
강원도에서 이 부분 땅을 국립공원 지역으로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동의를 해주면 이 국립공원 지역에 편입을 시켜가지고 그 다음에 국립공원을 매수하는 걸로 해서 어, 이걸 추진할 수 있는 방향이 있습니다.
제안들은 있긴 있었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움직이질 않으니까 만약에 공원구역 한번 편입을 먼저 시켜놨는데 개발이 안 돼요. 그러면은 활용을 할 수가 없는 건데, 그러니까 어떤 담보가 있으면 할 수 있다 이거죠. 근데 그런 게 없는 상태에서 공원구역부터 편입해라 이러면은 그럼 강원도에 손해인 거죠. 강원도나 뭐 원주시나. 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좀 확실한 이런 사업이 있었을 때 추진하겠다 이러는 거죠.
이십삼 일 오전 열 시 반쯤 원주시 신림면 송계리의 한 주택에서 불이 나 두 시간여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철골 구조의 건물 한 채가 모두 불에 탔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오는 시월 개최 예정이던 제십삼 회 강릉 커피축제가 십일월로 연기됐습니다. 강릉문화재단은 최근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이어짐에 따라 백신 접종이 확대되는 십일월로 축제를 연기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올해 커피축제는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이십팔일까지 강릉 대도호부관아와 강릉 일대에서 온 오프라인 형태로 진행됩니다.
코로나십구로 위축된 어르신들의 사회활동을 장려하기 위한 일자리가 마련됩니다. 춘천시는 사업비 이억 칠천만 원을 들여 다문화 학습지원단, 화환관리사업단 등 신규 일자리 이백삼십사 개를 창출하고 노인 일자리 참여자를 모집했습니다. 이에 따라 어르신들은 다음 달부터 삼 개월 동안 춘천 지혜의 숲 등 유관기관 세 곳에서 사업에 참여하게 됩니다. 강원도 내수면 자원센터는 점차 사라져가는 토종 민물고기 대농갱이 종자 오만 마리를 횡성 일이천 일대에 방류했습니다. 대농갱이는 메기목 동자개과의 민물고기로 급격한 기후변화와 외래 어종 확산에 따라 개체수가 줄어들고 있는 생물입니다. 강원도 내수면 자원센터는 대농갱이 자원보호를 위해 이번 방류를 시작으로 다음 달 초까지 홍천, 철원, 영월, 평창, 원주 등에 각각 오만 마리씩을 방류할 계획입니다. 화천군이 만 십팔 세 이상 국민을 대상으로 총 마흔다섯 대 전기차 구매 비용을 지원합니다. 지원 비용은 승용차는 최대 천삼백이십만 원, 전기 화물차는 최대 삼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신청은 오는 이십오일까지로 지원금을 받아 구매한 차량은 이 년 동안 의무적으로 운행해야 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